안녕하십니까? 아파트 미분양 전문 상담사 김차장입니다. 내 집 마련의 꿈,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십니까? 천안과 아산의 부동산 시장이 뜨거운 지금 모두가 주목하는 입지에서 특별한 기회가 열렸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아파트 브랜드 자이가 선보이는 명품 대단지 아산 탕정 자이 센트럴 2차의 마지막 남은 잔여 세대, 그 주인이 되실 기회를 지금부터 소개해드립니다. 성공적인 분양 신화를 쓴 탕정 자이 브랜드 타운의 핵심, 바로 입지입니다. 탕정 자이 센트럴 2차는 단순한 아산의 아파트가 아닙니다. 천안의 강남, 불당 신도시의 완벽한 생활 인프라를 그대로 누리는 더블 생활권의 중심에 위치합니다. 단지 인근의 불당과 직접 연결되는 도로가 개통될 예정으로 갤러리아 백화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코스트코 등 쇼핑시설과 명문 학원가를 내 집 앞처럼 이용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KTX와 SRT가 정차하는 천안 아산역과 수도권 1호선 탕정역이 인접해 서울 및 수도권으로의 출퇴근이 자유롭고 향후 광역복합환승센터까지 계획되어 있어 교통의 허브로 거듭날 것입니다. 여기에 삼성디스플레이시티를 비롯한 다수의 산업단지가 가까워 직주근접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이보다 더 좋은 선택은 없습니다. 입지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브랜드 가치입니다. 자이라는 이름이 곧 자부심이 됩니다. 탕정 자이 센트럴 2차는 총 3,673세대에 달하는 압도적인 규모의 자이 브랜드 타운의 한가운데 위치하여 대단지에서만 누릴 수 있는 풍부한 녹지 공간과 차별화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단지 안으로 들어오면 일상이 특별해집니다. 입주민 전용 피트니스 클럽과 실내 골프 연습장, 하루의 피로를 풀어줄 사우나, 손님을 위한 품격 있는 게스트하우스, 그리고 아이들을 위한 작은 도서관과 쾌적한 독서실까지 호텔급 커뮤니티 시설 클럽 자이 안에서 차원이 다른 주거 문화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삶을 담는 공간이겠죠. 탕정 자이 센트럴 2차는 가장 선호도 높은 전용 59제곱미터와 84제곱미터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혁신적인 평면 설계를 통해 서비스 면적을 극대화했으며 대부분 세대를 남향 위주로 배치하여 채광과 통풍을 모두 잡았습니다. 주부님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넉넉한 팬트리와 드레스룸은 물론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알파룸까지 자이의 스마트한 공간 설계를 직접 확인해 보십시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바로 이 순간에도 최고의 로열 동호수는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청약통장이 필요 없으며 선착순으로 원하시는 동과 층을 직접 선택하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천안과 아산의 미래 가치를 모두 품은 입지, 대한민국 1등 브랜드 자이의 자부심, 그리고 대단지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라이프까지 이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아산 탕정 자이 센트럴 2차 잔여 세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위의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 상담사 김 차장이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